기본적인 설정에 대한 건 끝났고요. 이제부터 게임에 들어가서 초보자들이 버티기 편한 거, 어떤 걸 위주로 초반에 파밍을 해야 되는지, 그러니까 가을을 버텨서 이제 겨울을 준비하는 단계, 그렇게까지 하면은 좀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한 십 일? 십 일 정도 어느 정도까지 해야 되는지 그것까지만 딱 설명할게요. 가장 기본적인 거는 초보자들은 일단 두 가지로 나눌게요. 첫 번째, 기어를 사냥할 수 있는지, 두 번째, 아니면 난 지금 완전 초짜다. 이걸 구분해서 할게요. 어, 처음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캐릭터가 많아요. 여기서 초보자들이 하기 가장 편한 거, 난 싸움에 대해서 모른다. 싸움을 하지만 싸움을 하고 싶다. 전투를 많이 익히고 싶다 하면 위그프리드. 이거 위그리드, 어? 위그프리드인 줄 알았는데, 아, 위그프리드네. 위그프리드하고 이게 좋고요. 그 다음에 나는 그것보다 채집 그런 것 쪽으로 해서 집을 꾸미고 싶다. 그러면 웬디, 이렇게 두 개를 추천드려요. 그 다음에 나는 뭐 가장 기본적인 거, 기초적인 것부터 하나하나 다 하고 싶다. 그러면 윌리슨이나 윌로우 이렇게 하는 게 들어가요. 하지만 전 지금 알려드리기 위해서 웬디가 가장 편하니까 웬디로 할게요. 웬디는 어차피 이거 처음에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. 그냥 바로 딱 시작하면 됩니다. 여기 들어와서 가장 처음에 해야 될 게 첫 번째로 이제 장가지, 장가지하고 이렇게 이 장가지하고 풀을 줍는 거예요. 장가지하고 풀을 초반에 파밍을 좀 많이 해두세요. 풀을 열 개 정도 파밍해두고 장가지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. 왜냐하면 조금이라도 좀 테크를 빨리 타기 위해서는 장가지, 풀은 그렇게 막 많이 필요하진 않아요. 한 열 개 정도가 제일 적당해요. 열 개 정도. 그래서 한 삼, 사 일 정도 버틸 수 있을 정도? 그 정도고, 장가지는 일단 많이 있을수록 좋아요. 저 이번에는 이거, 이게 주시베리라고 해서 좋으면 좋은 거, 세 개씩 떠, 베리가 세 개씩 떠요. 근데 저건 특별한 경우에 생성되는 거라 기본적으로는 저도 모드를 하나도 건들지 않았는데 이게 운이 좋은 케이스예요. 저 주시베리가 많이 뜬 경우는 가장 편한, 이제 초반에 생존 확률이 엄청, 생존 확률이 엄청 높아져요. 그래서 운이 좋은 케이스라 저거는 진짜 딱 운입니다. 아니면은 저걸 많이 뜨게 하고 싶다 하면 처음에 기본 설정에서 그 베리 있죠. 베리를 막 많이 해서 클릭하시면 돼요. 아주 많은 lots로. 그러면 저게 뜰 확률이 매우 높아져요. 처음에 나뭇가지가 왜 많이 필요하냐면 기본적으로 금 같은 경우가 이제 네 개씩 들어요. 나뭇가지가. 그래서 금 같은 경우를 금으로 빨리 넘어가야지 테크를 빨리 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빨리빨리 모아주는 거예요. 최소한 나뭇가지도 스무 개 정도는 캐주면 편하니까 스무 개. 그 다음에 이건 부싯돌이거든요. 부싯돌 같은 경우는 이제 테크를 타기 위해서 필요하니까 부싯돌을 가장 먼저 할 게 처음 두 개를 딱 주워야 돼요. 이렇게 딱 주우면 두 개. 두 개를 줍고 바로 이제 곡괭이를 만들어줘요.
곡괭이를 만든 다음에 이 곡괭이 갖고 이제 돌을 먼저 딱 해야 되거든요. 지금 보시면은 이것도 열일곱 개로 어느 정도 주었고, 그 다음에 이것도 풀도 이제 일곱 개 정도 있으니까 하루는 충분히 버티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그쵸, 삼 일 안에 썩는데 대신에 그만큼은 더 빨리 구할 수 있으니까, 한 번에 요리를 더 빨리빨리 할 수 있으니까 주시베리가 더 편하다는 거예요. 초반에. 그러니까 초보에게 생존하기에는 일반 베리보다 주시베리가 훨씬 더 나아요. 왜냐면 초보자들은 일단 요리를 잘 한다고 보는, 그러니까 뭐, 어떤 게 조합되는지 그런 것도 잘 모르니까 주시베리가 훨씬 더 나은 편이에요. 그리고 이렇게 해서 지금 기본적으로 이거 하나 있죠. 하나 얻었으면은 다시 또 이제 바로 나무 딱 해요. 그 다음에 저희가 찾는 게 이제 돌을 찾거든요. 그러니까 첫 번째 무조건 돌이에요. 그 나무는 불 피워놓으면 항상 그 주변에 나무가 많아가지고 그거를 바로 할 수가 있어요. 그런데 돌은 그 주위에 돌이 따닥 붙어 있는 경우가 아니라서 조금씩 조금씩 돌은 공간이 있거든요. 그래서 낮에는 돌을 파밍하고 밤에는 밤에 불을 피워가지고 거기서 나무를 파밍한다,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훨씬 더 편해요. 지금 이 길은 딱 두 가지예요. 첫 번째는 이제 어인족 가는, 어인족 가는 길일 수도 있고, 두 번째는 돼지 마을이 가는 길일 수가 있어요. 근데 지금은 돼지 마을에 가는 길에 걸린 거예요. 여기 보시면 돼지 마을 이렇게 딱. 그 다음 이거는 보스라서 지금 따로 상관하실 필요가 없어요. 초보자들은 나중에 저거는 다 잡는 방법이 딱 있어요. 플룻으로 불고 막 준비하고 막 그렇게 잡는 거라 그건 저건 좀 나중에 신경 쓰시면 됩니다. 여기 쭉 따라서 이제 굴을 찾으러 갈게요. 저희는 이제 찾으러 갑니다. 동굴. 그쵸. 아, 그리고 집은 딱 정했어요. 집은 여기로 정했는데 그 이유는 첫 번째 토끼굴이 있었고, 두 번째 풀을 구하기 쉽고, 세 번째 버팔로가 있어요. 근처에. 초보자들한테 가장 좋은 땅은 바로 저 땅이에요. 자, 다 있어요. 그냥 토끼가 있고 버팔로 있고 풀까지 있으니까 겨울을 버틸 수 있는 가장 기초적인. 처음에 그 버팔로, 그러니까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게, 나는 기어몹이 사냥 가능하다. 그러면 오 일 내, 십 일 내로 기어몹을 찾고 기어몹을 사냥하고, 나는 기어몹 사냥 지금은 좀 힘들겠다 그러신 분들은 자, 이제 버팔로를 찾고 그 다음 그 근처에 토끼굴을 찾는. 그럼 토끼굴이 있는데 집을 짓고 버팔로 있는데 해서 이제 버팔로 털을 파밍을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게 어느 정도 넘어가신 분들은 이제 어디에다 집을 짓든 상관이 없어요. 그 다음에 편하신 분들은 대부분 돼지마을, 돼지왕 근처 그쪽에 집을 많이 지으시는데, 왜냐면 그 돼지를 사냥해서 그걸 하기 때문에 고기를 얻어서 그걸로 이제 계속 계속 늘리는 그런 형식으로 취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. 지금 보시면 기어몹을 찾았죠? 여기 기어몹 같은 경우는 그 위그프리드는 바로 사냥이 가능해요. 저 기어몹은. 근데 지금 이 아비게일 같은 경우는 초반에는 지금 무기하고 그 최소한 나무 갑옷, 나무 갑옷은 입고 사냥을 하는 게 좋아요. 그쵸? 돼지마을이 확률이 훨씬 높긴 해요. 그 다음에 이건 웜홀이라고 하는데, 이거를 딱 타주시고 제가 아까 하신 웜홀 마킹을 하셨으면은 딱 이렇게 마크가 딱 될 거예요. 마킹이. 여기는 사막지형이네요. 이거, 이게 뜬 거 보면은 이거는 백 퍼센트 돌밖에 안 나오니까 초반에는, 초반에만 혹은 후반에만 사용되는 돌이에요. 왜냐면 초반에는 이 부싯돌도 얻어야 되기 때문에, 그리고 금을 좀 빨리 획득해야 좋은 편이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아까 웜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, 웜홀을 타면은 정신력이 십오가 감소해요. 그래서 그 정신력 감소하는 걸 생각하시면서 웜홀 타셔야 돼요. 그리고 사막지형은 딱 두 가지. 첫 번째로는 하운드가 있는 경우가 있고, 두 번째는 용, 용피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. 대부분 이거 두 가지는 같이 있을 확률이 제, 제, 너무 같이 있을 확률이 매우 높아요. 지금 이거는 용암 파리가 있다는 뜻이거든요. 이 용암이 있다는 것은. 그래서 여기 위쪽으로는 안 올라가시면 게 좋아요. 왜냐하면 용암 파리가 꽤 강하, 강한 편이에요. 초보자들한테. 그래서 그거는 조금 비추를 해요. 지금 보시면 뼈도 있죠? 뼈가 있으면 여기 하운드가, 이건 하운드 집이에요. 하운드가 있을 확률이 높다고 했는데 하운드까지 있고 용암 파리까지 있는 딱 기본적인 사막 지형이네요. 여기서 기다려서 금을 좀 채취하고 가죠. 금은 딱 해서 알려드릴게요. 몇 개를, 초반에 몇 개를 캐야지 가장 빠르게 테크를 탈 수 있는가. 금은 처음에 상자, 그, 지을 때 한 개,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과학기지 지을 때 한 개, 그 다음에 그 이상, 그 다음 이 차 과학기지를 지을 때까지 네 개. 그래서 총 처음에 파밍할 거는 빠르게 가고 싶다. 그럼 다섯 개. 다섯 개를 파밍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그게 끝났다. 나는 어느 잠깐만요. 이걸 하고, 아이고, 자, 어, 잠이 안 잤네요.
일단 여기를 좀 피하죠. 왜냐하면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. 아비게일 같은 경우는, 현재의 아비게일은. 그래서 파밍하기 좀 힘든 편이기 때문에 초반에 좀 몸을 사려주셔야 돼요. 그래서 지금 금이 아무것도 없죠? 저 버팔로 있으면은 일단 버티기가 다 편해요. 이것저것. 근데 왜 제가 아까 설명한 것 중에 좋은 게 왜 위그프리드하고 아비게일인가, 거기에는 첫 번째로 아비게일은 일단 일단 아, 아비게일인다. 웬디는 아비게일을 소환해요. 아비게일을 소환하기 때문에 아비게일이 웬만한 몹들을 다 사냥이 가능해요. 기본적인 몹들. 이건 염소니까 초반에는 안 건드시는 게 좋아요. 딱 해서 제가 원하는 건 딱 해서 여기에 그 금, 금지형이 딱 나오길 바랬는데 아쉽게도 그건 아니네요. 계속 돌지형만, 사막지형만 계속 펼쳐지다가 금은 없는 그런 지형이네요. 아, 그런 경우는 딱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그 밑에서 이제 더 파밍을 하고 가던가 아니면 다른 금지형을 돌지형을 찾던가 그 방법이 있는데, 저는 여기서 그냥 파밍을 좀 할게요. 그게 좀 더 설명하기 좀 더 빠르게 넘어가니까. 여기서 금을 지금 두 개잖아요. 최소 더, 더 캐야 돼요. 금을. 그래서 금을 좀 더 캐고, 금은 아 아까 몇 개인지 설명해 드리는 거. 금 다섯 개, 기본적으로 두 개, 두 개, 두 개에서 여섯 개, 총 열한 개. 열한 개를 캐시면은 빠르게 넘어가요. 그게 안 되면 아홉 개는 캐야 돼요. 최소한. 최소한 금은 아홉 개는 캐, 캐시고, 한 번에 캐실 때 금 아홉 개를 캐시고 그 다음 장소로 넘어가셔야 돼요. 넷, 셋, 넷, 다, 여. 이거는 무조건 여섯 번이거든요. 여섯 번 캐면은 다시 또 넘어 내려가고. 이걸로 하, 이 잡는 방법은 하나, 두 대, 어, 하나, 두 대, 하나, 두 대, 하나, 두 대. 지금 뭔가 꼬여가지고 렉이 있는 것도 아닌데 두 대씩이에요. 두 대씩. 그쵸. 부메랑은 돌아오는 것 때문에 지금 이것도 아까워서 일단 쭉 지나쳐서 갑시다. 여기가 하운드 지형이라 쭉 지나쳐서 가면 이제 없죠. 돌 지형이. 저것만 있어서 매우 아쉽네요. 그래서 하운드를 딱 따돌리고 이제 돌지형을 찾으러 가봅시다. 오케이. 이게 무덤을 많이 하면은 이렇게 드랍되는 템들이 많아요. 그래서 그게, 그게 편하기 때문에 항상 무덤을 많이 저는 설정하는 편이에요. 네. 여기 뒤쪽으로는 딱 해서 이제 더 이상 없네요. 이거는 아까 세 개씩 떨어진다고 했죠? 하면은 하나, 두 개, 세 개 해서 세 개를 바로 뭐 드세요. 왜냐면 이렇게 이건 어차피 금방 상하니까 바로 드시면 좋아요. 세 개. 하나, 두 개, 세 개. 점점 오르는 거 똑같아요. 이거 뒤쪽으로는 금, 그 돌지형, 그 돼지집 뒤쪽으로는 첫 번째로 나무지형이 나올 확률이 높, 나무지형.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이렇게 버티는 나무. 이 지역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고요. 돌지형이 나올 확률이 좀 적어요. 그래서 저쪽으로는 파밍을 안, 잘 안 하시면 돼요. 그냥 돼지집을 찾았다. 그럼 그 뒤쪽은 아, 그 지형보다 그 지형이 그 나무 지형이 있겠구나 라고 생각만 딱 하시면 돼요. 그 거의 끝으로 거의 이어질 확률이 높아요. 보시면 금 다섯 개, 여기가 이제 돌지형이죠. 여기서 이제 좀 파밍을 하다 갑시다. 바로 여기 밑에 사막지형 끝난 다음에 나무지형, 다시 또 돌지형이 나온 거예요. 돌지형은 처음 딱 두 가지가 있어요. 거미가 많은 돌지형하고 일반적인 돌지형. 근데 이거는 지금 일반적인 돌지형이에요. 왜냐면 거미가 많은 돌지형은 거미가 그냥 무더기로 나와요. 보시면 하고, 그 다음에 이거는 그 다음에 망치 같은 경우는 이제 내가 집을 짓기 위해서 필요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어느 정도 언제 지으냐면 첫 번째 이제 가방 만들었을 때 망치를 만들면 돼요. 그 전에는 효율이 좀 떨어져요. 이거 망치를 잘 사용하지 않으니까 가방을 지-, 만들면 그 다음 망치를 만들어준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아까 말했듯이 이것만 파면 이제 딱 열한 개가 되겠죠? 열한 개 내진 열두 개. 이거 금도레 같은 경우는 한 개에서 두 개가 랜덤젠이에요. 그래서 그걸 생각하시고 딱 하시면 돼요.